안녕하세요. 랜드스타트입니다. 어, 상가를 보러 또 나왔는데요. 여기 보시다시피 흥덕구청 옆에입니다. 흥덕구청 옆에이고 바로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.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 있습니다. 세 칸 구분되어 있고요. 이렇게 신축이라 아주 깨끗합니다. 그리고 남자 화장실 두 칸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계단 사 층 건물입니다. 엘리베이터 그리고 여기 출입구 별도 공간까지 앞뒤가 이렇게 터져 있고요. 이렇게 여기 상가 들어가는 화장실로 나오는 옆 출입구입니다. 그리고 방화문도 있고 유리문도 있고 이렇게 내부는 이따 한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우선 한번 대략적으로 보면 어, 총평수는 팔십삼 평 정도 되고 이렇게 세 칸 또는 두 칸으로 나누어 쓰실 수도 있고 전체를 통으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. 주차장은 여기 구청 주차장 옆으로 같이 이쪽에 진입로, 진출입로가 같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건물이 이어져 있으며 또 출구, 입구가 따로 되어 있어서 아주 혼잡하지 않습니다. 총 주차장은 지적상은 뭐 서른두 대, 서른여덟 대 정도 되지만 실제로는 지금 여기랑 이 건물 뒤편하고 해서 주차는 뭐 오십 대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일 층 상가 이백칠십오 제곱미터 약 팔십삼 평 정도, 그 임대합니다. 그 세 칸으로 나눌 수도 있고 한 칸 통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. 커피숍 또는 뭐 음식점, 고깃집, 카페, 대형 프랜차이즈, 영업소, 편의점 모든 업종 가능합니다. 여기 구청 옆에 귀한 상가 나왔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연락 바랍니다. 신축입니다. 감사합니다.